5월 26일 목요일 김유정의 톡톡동해안입니다. 6일 지방선거 울진군수 후보 인터뷰. 오늘은 국민의힘 손병복 후보 만나봅니다. 후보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우선 울진군수 선거에 출마하게 되신 이유부터 말씀해 주시죠.
네, 제가 삼성에 근무할 때부터 이 경영과 군정이 비슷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많이 했는데 제가 이 울진에 와서 원자력 본부장을 하면서 잘 보니까 결국은 이 군수가 해야 될 일이 울진군이 가지고 있는 자원들, 결국은 예산, 또 천혜 자연 환경이라든지 이런 자연 환경, 이 여러 가지 자원들을 잘 활용을 해가지고 국민들을 잘 살게 만드는 게 막 군수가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제가 삼성에서 경영을 했을 때 하는 일이나 일 자체가 똑같았습니다.
예. 예.
사람을 관리를 하고 이런 자원을 잘 활용을 해서 가치를 만들어내는 일이, 그래서 출발을 하게 됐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후보님께서 어떤 분인지 경력을 위주로 본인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저는 중앙대학교 경제학과를 졸업하고 삼성에 입사한 후에 ROTC로서 전방의 소대장 2년을 마쳤습니다. 이후 이제 삼성에서 경영관리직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삼성에서만 근무를 했었는데, 대표 경력으로는 고 이병철 선대 회장님이 살아계실 때 경영관리 담당으로도 이제 2년간을 근무하고 총 비서실에서도 6년간을 근무를 했습니다. 그리고 총 35년의 이 삼성 생활 중에서 임원을 13년을 했고, 13년의 임원 생활 중에서 6년간은 이 등기 임원으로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성에서 이 고향에 오고 싶어가지고 한수원에 이제 시험을 봤습니다. 그때 마침 후쿠시마의 원자력 그 발전 사고가 있고 나가지고 고위직에 대해서 공모가 있었습니다.
예.
그 공모에 응시를 해서 울진의 원자력 본부장으로 와서 2년간을 근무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2년간 근무를 마치고 지난번 <clears throat> 선거에 한번 출마를 했다가 낙선을 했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꽤 오랜 생활 대기업에서 근무를 하시고 울진 한울원자력 본부장으로 이렇게 일을 하셨는데, 그러면 현재 지금 울진이 당면한 상황을 좀 어떻게 진단하고 계시고 또 해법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예, 예. 울진이 저는 뭐 위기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우선은 최근에 4년간에 두 번의 자연재해가 있었는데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가 됐습니다.
예.
이런 이 자연재해에 막을 수 없는 시스템이 위기라고 생각을 하고, 또 고령화와 인구 감소가 되겠습니다. 지금 인구 5만도 무너진 지가 오래돼서 두 석이던 이 도의원 의석도 한 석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그리고 고령화도 진행이 되어서 이미 2020년에 고령화 인구가 20%를 훨씬 넘어서 거의 30%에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예.
지금 20%가 넘었으면은 초고령화 사회로 보고 있는데 이 또한 울진의 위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우리 울진군이 가지고 있는 자원 중에서 천혜의 자연 경관을 꼽을 수가 있는데, 실제로 관광객들은 이 차별화된 명소가 없어가지고 인근 삼척까지 오거나 영덕까지 오고 막 거치는 경우가 있고, 울진에 온다고 하더라도 이 스쳐 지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울진 군민을 잘 살게 하는 앞으로 울진군의 발전에 저해가 되는 위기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고령화와 인구 감소, 관광객 유치하는 게 좀 부족해 보인다라고 하셨는데 뭐 이에 따른 해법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예. 우선은 지금 윤석열 정부 들어서 우리나라를 원전 강국으로 키우겠다 하는 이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따라서 우리가 울진의 이제 신한울 3, 4호기가 2025년에 공사가 재개를 하도록 이렇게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이 2025년에 계획되어 있는 신한울 3, 4호기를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땡겨서 울진 경제에 도움이 되도록 하고, 이러한 이 원자력 신한울 3, 4호기 공사를 통해서 이후에 우리가 원자력 강국으로 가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개발이나 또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예.
이러한 부분들이 울진이 중심이 되도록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인구 6만을 다시 한번 찾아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네.
거기에다가 지금 이 천혜 자연 경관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결국은 관광객이 삼척까지 오고 영덕까지 오는 걸 울진으로 내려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결국은 삼척 보다가 내가 삼척까지 관광을 갈 바에는 울진으로 가겠다 하는 차별화된 관광 명소를 사계절 바다를 활용할 수 있는 사계절 해수욕장 등 이 오션 리조트를 마련을 해서 관광 명소를 마련을 하겠습니다.
음. 예. 그리고 이제 후보님께서 내세우고 있는 대표적인 공약들도 좀 소개해 주시죠.
네, 방금 말씀드린 이 울진의 100년 대결을 위한 먹거리로는 결국은 원전 강국으로 가는데 울진이 이 산업화의 중심이 되겠다 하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 관광객, 차별화된 관광 명소를 개발을 해서 1000만 관광객이 오도록 하겠다.
예.
이게 울진의 장기적으로 먹고 살 먹거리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울진 국민이 잘 살기 위해서는 농업, 어업, 자영업 이 모든 부분에서 이 <clears throat> 경쟁력이 차별화해서 결국은 농민이 잘 살고 어민이 잘 사는 울진군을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농민이 잘 사는 이 농업 분야에서는 지금 현재로서는 우리가 농사를 지어도 그 자리에서 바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저장이라든지 이런 유통 과정을 통해서 이 남겨야 되는 마진이나 부가가치를 얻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예. 음.
대형 저장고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유통 과정을 혁신을 해서 농민이 잘 살 수 있도록 하고, 또 대규모의 약초의 계약 재배라든지 대규모 계약 재배를 통해서 판매 걱정 없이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또 어민들이 잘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기르는 어업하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어판장에서 잡히는 이 고기들이 결국은 이 회를, 이 회가 가장 비싸게 팔립니다. 생선들 중에는.
예.
이 아침에 서울에서 주문을 한다든지 대도시에 주문한 회가 저녁에는 이 그 서울의 밥상이나 대도시 밥상에 올라갈 수 있도록 유통 과정을 혁신해서 부가가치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아시는 대로 지금 울진에는 열흘간에 걸치는 산불로 온 산이 불에 탔습니다. 이 참 상당히 위기로 볼 수 있는데, 이 불타버린 산에서 다시 이 불탄 지역을 활용을 해가지고 여기에서 기회의 이 산이 될 수 있도록 임업을 발전을 시켜보겠습니다.
예. 음. 예. 또 상대 후보인 황의주 후보는 울진에 고준위 방폐장을 유치해서 한 가구당 1억 원을 지급하겠다 이런 공약을 내걸었는데요.
예. 예, 예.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그거는 솔직히 방송상에 제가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만은 이 말도 안 되는 이 공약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방폐장에 관해서는 처리 법이 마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선 이게 처리를 유치를 하기 위해서는 이 법이 국회를 통과를 해야 되고, 그 국회를 통과를 하더라도 지하 450m에서 10년간을 검증을 한 후에 이 유치 장소가 정해집니다. 이러한 공약은 지금 현재 시점에서 할 수 있는 공약이 아닙니다. 그리고 국가사업에 있어가지고 지금까지 국가사업을 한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이걸 현금으로 준다면은 대한민국의 국가정책사업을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거기에 아울러서 10만 원 준다는 공약도 있지만은 이 10만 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우리 한국의 원자력 발전소가 4군데 있지 않습니까?
예.
그 발전소에는 다들 똑같이 나오는 재원입니다.
음.
그 재원을 울진군은 돈을 현금으로 주고 다른 데는 그럼 현금으로 안 줘도 되겠습니까? 그 현금으로 줘야 되는 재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우리 철탑을 세운다든지 철도를 한다든지 여러 가지 국책 사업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모든 걸 현금으로 지급한 예가 단 한 건도 없습니다. 이게.
예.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에 있어가지고 저는 아예 이 경쟁자의 입장에서만 말씀드리기 좀 <clears throat> 어렵습니다만은 이 공약으로 생각지 않습니다. 저는.
예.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군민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전해주시죠.
예, 여러분 울진군민이 잘 살기 위해서는 우리 울진군이 경쟁력을 가지고 울진군 밖에서 돈이 들어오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만들려면 결국은 우리가 경쟁력이 있는 사업을 이 안에서 하든지 농업이나 어업에서 경쟁력을 확보해서 울진군 밖에서 울진군 안으로 우리의 생산된 물건을 판매를 하든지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울진군민이 잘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공약이나 여러 가지 이 내용을 꼼꼼하게 보시고 울진의 장래를 위해서 우리 젊은이들의 장래를 위해서 이번에 이 현명한 선택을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6일 지방선거 울진군수 국민의힘 손병복 후보 만나봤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